안녕하십니까 여러분. Too는 기본 의미가 또한, 뭐뭐도, 그리고 기본 뉘앙스를 보시면 보통 문장 끝에 위치하고요. 간혹 강조하는 말 뒤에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나도 거기 가도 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can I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나 또한 거기에 가다 라는 의미로 go there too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맨 앞에 있는 can I 하면 내가 뭐뭐 해도 돼, 그리고 go there 하면 그곳에 가다, 그리고 맨 끝에 있는 too 또한 뭐뭐도, 그래서 나 또한, 나도 이러한 의미로 쓰였고요. 즉 전체적인 의미는 Can I go there too? 나도 거기 가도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녀도 네 걱정하고 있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she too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고요. 뒤에는 네 걱정하다, 즉 is worried about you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앞부분에 있는 too, 즉 she too 하면 그녀 또한, 그녀도. 그래서 이때 too는 문장 끝에 쓰이지 않고요. 강조하는 말 뒤에 썼습니다. 그래서 she라는 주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she 바로 뒤에 이번에는 too를 썼고요. 즉 she too, 그녀 또한, 그녀도, 즉 is worried about 뭐뭐에 대해 걱정하고 있다, 걱정한다. You, 너에 대하여. 전체적인 의미는 she too is worried about you. 그녀도 네 걱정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도 그렇게 생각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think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그렇게 또한 so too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I think 하면 나는 생각한다. So 그렇게 Too, 또한, 이때 too, 나 또한, 나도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때 too는 문장 끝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think so too. 나도 그렇게 생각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as well 인데요. 기본 의미는 또한, 뭐뭐도, 기본 뉘앙스는 항상 문장 끝에 위치하고요. 좀 전에 배운 too를 대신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저 주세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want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이것도, 즉 this as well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앞부분에 있는 I want, 나는 원한다, this 이것을, as well 또한, 도, 그래서 as well 이것도, 이것 또한 나는 원하고 있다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고요. 이때 as well은 문장 끝에 위치했습니다. 즉 전체적인 의미는 I want this as well. 이것도 마저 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오늘도 행복하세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have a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좋은 날 또한 good day as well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앞부분에 있는 have a good day 하면 좋은 날, 행복한 날을 have, 보내세요, 가지세요. 그리고 맨 끝에 있는 as well, 또한, 도, 그래서 오늘 또한, 오늘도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as well은 문장 끝에 쓰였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have a good day as well. 오늘도 행복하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도 점심 먹으려고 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will 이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나도 점심 먹다 이러한 의미로 have lunch as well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I will 나는 뭐뭐 할 것이다.
Have lunch, 점심을 먹을 것이다. As well, 또한, 도, 그래서 나 또한, 나도 라는 뉘앙스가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as well 하면 항상 문장 끝에 위치하고요. 그래서 나 또한 점심을 먹을 것이다. 전체적인 의미는 I will have lunch as well. 나도 점심 먹으려고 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either 인데요. 기본 의미는 또한, 뭐뭐도. 기본 뉘앙스는 문장 끝에 위치하고요. 그리고 부정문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나도 커피를 못 마셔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I can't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drink coffee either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앞부분에 있는 I can't drink 하면 나는 못 마신다. Coffee, 커피를 either 또한 뭐뭐도 그래서 나 또한 나도 못 마신다. 이때 앞부분에 있는 can't 부정문이 되겠고요. Cannot 그리고 맨 끝에 either 그래서 either 하면 not이 붙은 부정문에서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위치는 문장 끝에 쓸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can't drink coffee either. 나도 커피를 못 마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도 안 갈 거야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I'm not 이라고 시작하시면 되겠고요. 뒤에는 going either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I'm not going 하면 나는 안 갈 것이다. 이때 going 현재 진행형이지만 가까운 미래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I'm not going 하면 나는 가지 않을 것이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끝에 있는 either 역시 부정문 not going 부정문에서 either를 썼고요. 또한 뭐뭐도 나 또한 나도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m not going either. 나도 안 갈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also인데요. 기본 의미는 또한, 뭐뭐도. 기본 뉘앙스는 동사의 앞, 여기서 동사는 일반 동사를 말하고요. 그리고 조동사와 비동사 뒤에 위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 구어체보다는 글, 문어체에서 주로 사용하는 격식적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녀 또한 나를 도왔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she also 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나를 도왔다, helped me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she also, 이때 also의 위치가 help, 돕다라는 일반 동사 앞에 also를 썼고요. 그래서 she also 하면 그녀 또한, 그녀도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she also helped me. 그녀 또한 나를 도왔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는 스페인어도 구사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he can 이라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스페인어를 말하다, 즉 also speak Spanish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also의 위치가 바로 앞에는 can, 조동사고요. Also 바로 뒤에는 speak, 말하다라는 일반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also는 조동사 뒤에 그리고 일반 동사 앞에 위치를 했고요. 즉 그는 스페인어도, 스페인어 또한 할 수 있다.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He can also speak Spanish. 그는 스페인어도 구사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나도 거기 가도 돼. Can I go there too? Can I go there too? Can I go there too?
그녀도 네 걱정하고 있어. She too is worried about you. She too is worried about you. She too is worried about you. 나도 그렇게 생각해. I think so too. I think so too. I think so too. 이것도 마저 주세요. I want this as well. I want this as well. I want this as well. 오늘도 행복하세요. Have a good day as well. Have a good day as well. Have a good day as well. 나도 점심 먹으려고 해. I will have lunch as well. I will have lunch as well. I will have lunch as well. 나도 커피를 못 마셔. I can't drink coffee either. I can't drink coffee either. I can't drink coffee either. 나도 안 갈 거야. I'm not going either. I'm not going either. I'm not going either. 그녀 또한 나를 도왔어. She also helped me. She also helped me. She also helped me. 그는 스페인어도 구사해. He can also speak Spanish. He can also speak Spanish. He can also speak Spanish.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